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세요. 뉴진스 긴급 기자회견 통해 계약 해지 공식 발표. 하이브는 인지 못해. 뉴진스는 오늘 저녁 8시 30분 서울 삼성동에서 긴급 기자회견을 열고 ADOA와의 전속 계약 해지에 대한 공식 입장을 밝혔습니다. 민지, 한니, 다니엘, 혜린, 혜인 다섯 멤버 전원이 참석하여 상황 설명과 향후 계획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계약 위반 구체적 사안은? 이번 계약 해지 사유에 대해 다니엘은 우리는 정당한 아티스트로서의 권리를 존중받지 못했고 창작 활동에 있어서 반복적인 간섭과 소통 부재를 겪어야 했습니다. 이는 명백한 계약 위반입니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혜린은 계약상 보장되어야 할 멤버 개별 활동, 일정 조율, 정산 과정 등에서 반복적인 문제를 겪었으며 이에 대해 수차례 문제 제기를 했지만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뉴진스는 소속사 측의 계약 위반을 이유로 ADO와 AB와의 계약이 자정을 기해 공식적으로 종료될 것이라고 확인했습니다. 또한 14일 이내에 이행하지 않을 경우 계약이 해지될 수 있다는 내용도 함께 전달했습니다. 뉴진스는 기자회견에서 민희진과 함께 계속해서 활동해 나갈 것임을 밝혔습니다. 계약 해지 시 일반적으로 상호 합의가 필요하다는 취재진의 질문에 뉴진스는 ADOAS와 ADOA의 계약 위반 및 약정 기간 내 불응으로 인해 별도의 동의 없이 계약이 해지되었다고 해명했습니다.